모처럼 비 안 오는 아침. 대동지를 찍고 나서 텃밭을 찍어봅니다. 우리 밭은 여기서부터고, 잡초 사이에 간신히 남은 당귀와 꽃, 부추밭과 상추. 아 따가. 환삼 덩굴이랍니다. 이 따가운 놈. 그다음에 먹을 만큼의 고추와 방울토마토는 어제 땄으니까 오늘은 모기 물어뜯기기 싫어서 도망가고. <gasps> 우와, 가지가 많이 열렸습니다. 선혜농사 짱입니다. 도라지도 예쁘고, 가지 사이에 내가 삼각주 받쳐놓은 오이가 어우 이틀 새 어딨어, 꽤 많이 열렸습니다. 아이고 이뻐라.